현장에서 저희가 반가운 분이 있어서 잠시 만나볼 수 있을까? 예, 한번 기다렸다가 <laughs> 예, 의원님 인터뷰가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러셨습니까?
예, 이렇게 만나기가 어려워서 의원님 204석으로 204석으로 결국 탄핵 소추안이 가결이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러게요. 가결이 됐죠.
어떠십니까? 일단
뭐 진짜 막 기쁘다라는 개념보다는 안도감이 훨씬 큰 것 같아요.
네, 네,
드디어 이 내란 행위, 미치광이의 폭주를 일단 정지시켰다라는 것에 안도감이 먼저 들어요.
네, 네,
한편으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또다시 탄핵된다라는 이 역사를 반복한다는 거에 대해서 안타까움도 있는데요.
네,
그런데 그런 안타까움보다는 분명하게 말씀드리면 오늘 저희가 탄핵한 것은 대통령을 탄핵한 게 아니라 내란의 우두머리 범죄자를 파면시키는 절차를 거쳤다라고 좀 이해해 주시면, 그런 안타까움보다는 정말 잘 된 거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사실 마지막 4차 나온 대국민 담화인지 대구구 담화인지 알 수 없을 정도의 정말 정상적인 뉴스를 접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글을 쓰기 어려운 그런 글이 그야말로 가짜 뉴스로 <laughs> 꽉 채워진 그런 글이 나와서 깜짝 놀랐었는데요.
네, 네.
실제로 많은 국민들께서 일단 안도감, 의원님과 마찬가지로 안도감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는 좀 다리를 뻗고 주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걱정 한 편이 있습니다. 이분이 좀 자기에게 불리한 것은 받아들이지 않는 편이라 혹여라도 이 탄핵소추안 의결서를 예컨대 이를테면은 송부를 안 받는 방식으로 거부하거나 이렇게 했을 경우는 어떻게 저희가 봐야 되겠습니까?
네. 이제 송달을 안 받는 기이한 상황까지 예상할 수밖에 없는 정말 이상한 사람이긴 하죠.
이상한 캐릭터라서. 예, 예,
그러나 국회에서 탄핵이 의결되면 윤석열 본인 캐릭터는 여전히 미치광이로 쭉 나가겠지만 그 밑에 있는 직원들까지 같이 미치광이 짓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밑에 비서실에서 수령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수령 자체를 거부하기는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다만 수령을 거부를 한다면 송달하는 방식을 다양한 방식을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 법에 있는 절차대로 송달을 할 예정입니다.
네,
실제로 지금 이 탄핵안 정보는 곧바로 인편으로 전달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곧바로 전달할 예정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그 정보는 국회 법사위원장을 통해서 헌법재판소로, 그리고 등본은 국회 사무총장을 통해서 용산 대통령실로 이렇게 향하고 있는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수령을 거부한다 하더라도 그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수령을 해서 전달을 하는 것도 효력은 있는 거죠.
당연히 있죠. 네, 대통령에게 직접 전달하는 게 효력이 있는 게 아니라 대통령실에 정상적으로 전달하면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네, 네. 예.
네.
자, 그러면 아마도 멀지 않으니까 한두 시간 안에 직무 정지가 당연히 이제 통보가 될 것 같고요. 이제 곧 속보가 전해질 걸로 보이는데요. 이후에 중요한 건 수사 아니겠습니까?
네.
많은 분들이 정말 저 상태를 그냥 두고 있기에는 불안하다 느끼는 것은 구속수사가 필요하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당연히 구속 수사를 해야죠.
네.
다만 지금 수사기관들이 서로 각자 경쟁적으로 수사를 하고 있어서 약간의 혼란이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상설특검 그리고 일반특검법을 통과를 시켜놓은 상태이니까 이제는 윤석열이 직무가 정지가 되면 거부권 행사는 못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거부권 없이 곧바로 법안이 시행되면 특검을 통해서 하루빨리 수사를 해서 이 미치광이를 빨리 구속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예. 네. 네.
빠르게 구속시키고 거기에 따른 안정화 자치 이런 것들을 좀 바로 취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말씀 주신 대로 구속 수사가 필요하고 이제 두 특검이 이제 통과가 돼야 되고 지금은 이제 국무총리인 한덕수 총리가 권한대행을 맡게 되는데 그분 또한 피의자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현재 피의자로 입건이 돼 있죠.
네.
그래서 본인과 관련된 사안들이기 때문에 역시 한덕수 국무총리가 거부권 행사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보고, 한편으로는 권한대행의 직무 범위는 현상 유지거든요.
네.
새로운 것들을 해내는 것은 권한대행의 직무 범위를 넘습니다.
네.
다시 말해서 거부권 행사하는 것은 권한대행의 직무 대행 범위를 넘는 것입니다.
네.
법 자체가 명백하게 위헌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지 않는 한 정책적인 이유로 어떤 정파적인 이유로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 자체는 권한대행은 할 수 없는 위헌적인 조치입니다.
네. 네.
만약에 그래서 거부권을 행사한다라고 하면 한덕수 총리 자체가 위헌적인 권한을 행사하는 것이 될 수 있다는 걸 분명하게 또 경고합니다.
아하. 네. 그렇다면 상설특검 그리고 일반특검, 내란특검, 김건희 특검이 다 통과될 경우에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에 대해서 공동수사가 동시에 벌어질 가능성도 있겠습니까?
네, 그럴 가능성이 높죠.
네.
다만 특검이 그러면 두 개의 특검이 돌아가는 개념입니다.
네.
이제 저희가 내란과 관련해서 상설특검과 일반특검법이 있는데 일반특검법이 시행이 된다라고 하면 상설특검을 흡수하도록 돼 있어요.
네. 예.
그래서 내란특검과 김건희 특검 두 개의 특검이 별도로 이렇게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또 있습니다. 채해병 특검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그 부분도 저희가 이제 재추진을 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국정조사를 하기로 했고 국정조사 특위까지 지금 구성이 돼 있는 상태라 국정조사를 마치고 특검을 할지 아니면 특검을 국정조사랑 동시에 갈지 이런 것들은 저희가 조금 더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아하. 네. 네.
일단 중요한 것은 채해병 특검도 저희는 반드시 진행하겠다라는 것도 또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2년 7개월 만에 결국 윤석열 정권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사실 의원님께서 처음부터 탄핵 말씀을 하셨고 검사 탄핵 나올 때마다 거의 잡든 <laughs> 굉장한 비판을 많이 받으셨어요.
네.
지금 돌이켜보시면 가장 선도투를 했던 국회의원으로 역사가 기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역사에 기록된다면 영광이긴 한데요.
네.
제가 그때 계속 말씀드렸던 게 단계적 탄핵이었습니다. 대통령 윤석열을 탄핵해야 될 사유들이 점점 차오르지만 아무도 얘기하기 어렵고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이것을 이끌어내긴 참 어렵겠다 생각해서 가장 낮은 단계인 검사 탄핵부터, 그리고 확실한 검사 탄핵부터 하고, 이 탄핵이 별거 아니다라고 이제 국회에서 인식을 하면 다음에 장관 탄핵도 쉽게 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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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리고 그 장관 탄핵을 하다 보면 정말 더 나쁜 수괴인 대통령 탄핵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검토할 수 있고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검사 탄핵부터 매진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대통령 탄핵 2년 전에 얘기했다가 몰매를 맞았죠, 제가. 그래서 검사 탄핵부터 단계적 탄핵으로 전략을 바꿔서 꾸준히 추진을 해왔는데 오늘 그것이 결실을 맺었고 국민들께 드렸던 약속을 잘 이행한 것 같아서 일단 저도 한편으로는 만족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랬죠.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검사 탄핵 사실은 그런 민주당의 전략과 전술이 상당히 기묘했고 절묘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창수 지검장을 포함해서 수많은 검사들의 탄핵, 물론 이제 감사원장 탄핵 뭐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 궁지로 몰았다.
네. 그랬죠.
그래서 비상계엄까지 이르는 기폭제가 되었다.
네.
이런 평가도 나오지만 큰 틀에서 보면 이런 전략과 전술, 의원님 짜신 거예요?
탄핵 유발, 아니, 계엄 유발자로 찍힐까봐 제가 함부로 얘기는 못하겠지만, 네, 탄핵과 관련된 전략, 그리고 특검과 관련된 전략들은 제가 먼저 아이디어를 많이 낸 것들이 있죠.
네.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 박찬대 원내대표가 원내 전략을 최종적으로 짜고 승인하고 그렇게 갖고, 그런 원내 전략이 또 이재명 대표와 상의해서 이재명 대표도 이게 이런 전략들에 대해서 원내 전략에 대해서 다 동의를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갈 수 있었다라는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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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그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고 한덕수 대행체제로 변환되면서 사실상 국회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됐고 제1야당인 민주당의 역할이 더 커졌습니다. 무엇보다 좀 차분하고 안정되게 정국을 운영하는 핵심 주체로서 민주당이 이제 나아가게 될 걸로 보이는데요.
네.
헌법재판소에서 다투겠다. 그리고 하야보다는 탄핵을 선택하겠다라는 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 판단이었는데 앞으로 헌재는 어떻게 전망하세요?
글쎄 이제 헌재 9명 구성부터 빨리 해야 되는데 그거는 올해 안에 국회는 관련 절차를 다 마칠 예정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심사가 가능할 것이고, 여러 개의 탄핵 건들이 지금 헌재에서 진행이 될 건데 가장 시급한 대통령 탄핵부터 우선 처리를 해야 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의견을 저희가 개진할 거고, 그리고 뭐 윤석열 본인이 시간 끌기 작전으로 나올 수 있겠다는 생각은 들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이 내란이라는 정말 현직 대통령이 내란죄를 저질렀다는 그 전무후무한 이런 일 앞에서 헌재도 마냥 윤석열의 얘기만 듣고 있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헌재도 국난을 극복하는데 같이 동참하는 차원에서 빠르게 판단을 할 것이다.
네.
절차를 빠르게 진행할 것이다. 이렇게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밖에 여의도에 굉장히 많은 10대, 20대, 30대 청년들이 나와 있습니다. 함께하고 계신 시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위대하신 시민들의, 국민들의 승리이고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까지 만들어 주신 겁니다. 이 빈말이 아니라 12월 3일 비상계엄 때 정말 시민들이 한 걸음에 국회를 달려오셔서 계엄군들을 막아주지 않으셨다면 오늘 이런 탄핵이라는 절차를 우리가 꿈도 못 꿨죠. 아마 저를 포함한 거의 대부분의 국회의원들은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실종 상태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정도로 추락했을 가능성이 있는데 국민들께서 지켜주셔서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 다시 탄핵을 저희가 추진을 했는데 국민의힘에서 그래도 12명이라는 이탈이 나온 것도 역시 분노한 시민들의 강력한 목소리와 힘을 저 무도하다고 우리가 생각했던 국민의힘 의원들마저도 거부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였다고 봅니다. 일단 우리 시민들께서 하루빨리 제자리로 돌아가셔서 안정을 찾기를 저도 이제 바라고, 제일 중요한 건 경제 문제예요.
네. 네.
민생이 너무 어려워졌거든요. 특히 계엄 때문에 계엄 선포하고 나서 환율과 유가가 급등했습니다.
맞습니다.
주가는 폭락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 민주당은 다음 주부터는 이 민생 회복을 위해서 당에 가진 역량을 총 집중할 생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물론 이 내란 사태를 저희가 최종 진압하고 처벌받게 하는 이런 것들, 헌정질서를 회복하는 것은 당연히 저희가 집중해서 하겠는데, 그것 이외에 민생 경제를 회복하는데 민주당이 정말 모든 역량을 다 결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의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엔 저희가 스튜디오에 모셔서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김용민.